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오백팔십일 장 부르시겠습니다. 오백팔십일 장입니다. 주 하나님 이 나라를 지켜주시고 이 땅 위에 주의 나라 세워주소서. 이 민족의 은혜로서 주의 백성 되게 하사 우리 모두 구원받아 살게 하소서. 이 나라와 이 민족은 주의 것이니 주 하나님 큰 뜻대로 인도하소서. 아름다운 이 강산에 믿음으로 사는 우리 사랑하며 사는 민족 되게 하소서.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 되어서 하늘에는 영광이요 땅에는 평화, 진리 평화 참정의가 강물같이 흘러넘쳐 복된 나라 주의 나라 되게 하소서. 아멘. 말씀 보겠습니다. 말씀은 열왕기하 이십사 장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이십사 장 말씀 교독하시겠습니다. 여호야김 시대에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이 올라오매 여호야김이 삼 년간 섬기다가 돌아서 그를 배반하였더니 이 일이 유다에 임함은 곧 여호와의 말씀대로 그들을 자기 앞에서 물리치고자 하심이니 이는 므낫세의 모든 아, 지은 모든 죄 때문이며
또 그가 구제한 자의 피를 흘려 그의 피가 예루살렘에 가득하게 하였음이라. 여호와께서 사하시기를 두려워하지 아니하심이라.
여호야김의 남은 사적과 행한 모든 일은 유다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여호야긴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아들 여호야긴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
애굽 왕이 다시는 그 나라에서 나오지 못하였으니 이는 바벨론 왕이 애굽 강에서부터 유브라데 강까지 애굽 왕에게 속한 땅을 다 점령하였음이더라.
여호야긴이 왕이 될 때에 나이가 열 살이라. 예루살렘에서 석 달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그므스다요 예루살렘 벨라다의 딸이라.
여호야긴이 그의 아버지의 모든 행위를 따라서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라.
그때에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의 신복들이 예루살렘에 올라와서 그 성을 에워싸니라.
그의 신복들이 에워쌀 때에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도 그의 그 성에 이르니
유다의 왕 여호야긴이 그의 어머니와 신복과 지도자들과 내시들과 함께 바벨론 왕에게 나아가매 왕이 사시니 이는 바벨론의 왕과 같이.
그가 여호와의 성전의 모든 보물과 왕궁 보물을 집어내고 또 이스라엘의 왕 솔로몬이 만든 것 곧 여호와의 성전의 금그릇을 다 파괴하였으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그가 또 예루살렘의 모든 백성과 모든 지도자와 모든 용사 만 명과 모든 장인과 능력자들을 사로잡아가매 예루살렘 거리에는 한 사람이 남은 자가 없었더라.
그가 여호야긴을 바벨론으로 사로잡아 가고 왕의 어머니와 왕의 아내들과 내시들과 나라에서 권세 있는 자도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사로잡아 가고
또 용사 칠천 명과 장인과 비단장 이백 명, 곧 금과 은이 가득한 바벨론의 모든 것을 바벨론 왕이 바벨론으로 사로잡아가고.
바벨론 왕이 또 여호야긴의 숙부 맛다니야를 대신하여 왕으로 삼고 그의 이름을 고쳐 시드기야라 하였더라.
시드기야가 왕이 될 때에 나이가 이십이 세라 예루살렘에서 십일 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하무달이요 누나의 예레미야의 딸이라.
그가 여호야긴의 모든 행위를 따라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한지라.
여호와께서 예루살렘 유다를 그들을 그 왕에서 쫓아내시기까지 이르게 하였다. 시드기야가 바벨론 왕을
아멘. 예, 오늘 말씀은 이스라엘 남유다, 남유다의 말기에 여호야김 왕이 있었고, 그 다음에 또 여호야긴 왕이 있었고, 그 다음에 또 시드기야 왕이 세워졌는데, 그때 바벨론의 침략을 받아서 이스라엘이 남유다가 망하게 됐다. 예. 오늘 말씀까지는 완전히 망한 이야기는 아니고, 뭐 망한 거랑 마찬가지죠. 완전히 그 직전까지 갔다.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우선 여호야김 시대인데요. 여호야김을 알기 위해서는 <clears throat> 그 위에 사람들을 알아야 될 것 같습니다. 요시야, 음, 구약 성경이 다윗과 함께 훌륭한 왕으로 꼽은 왕이 히스기야와 요시야죠. 예, 요시야. 요시야는 대대적으로 종교 개혁을 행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의 후손들은 그 선조 요시야의 어떤 개혁 정신을 따르지 않고 다시 죄를 짓게 됩니다. 요시야의 아들이 이제 여호아하스죠. 여호아하스. 여호아하스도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했다라고 했고요. 그리고 요시야의 아들 여호아하스를 바로 느고, 예, 바로 느고가 와서, 애굽입니다. 남쪽에서 온 거예요. 남쪽에서 와서 요시야를, 요시야의 아들 여호아하스를 이제 폐위시킨 거죠. 예. 그래서 누구를 세우느냐 하면은 엘리야김을 세우게 됩니다. 그러니까 요시야가 있고 여호야, 여호아하스가 있고 그리고 그의 형제 엘리야김이 있는데, 이 엘리야김을 왕으로 누가 삼았느냐? 바로 느고가, 애굽 사람이 와서 세웠다는 거죠. 이집트 사람이. 그리고 그의 이름을 어, 바꿨습니다. 여호야김이라고 바꾸고 여호아하스, 요시야의 아들이죠. 요시야의 아들은 애굽으로 데려갔어요. 예, 포로로 데려간 거죠.
그리고 거기서 죽었다 그랬습니다. 요시야를 여호아하스는 폐위됐다가 애굽으로 끌려가서 거기서 죽었습니다. 그리고 요시야의 또 다른 아들 엘리야김이 대신 왕이 됐고, 그의 이름을 애굽 사람이 뭘로 바꿔버렸냐 하면은 아예 여호야김으로 바꿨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그렇죠? 여호야김이 왕이 됐고, 요, 요, 여호야김 때에 요번에 이제 바벨론에서 왔어요. 바벨론. 음. 앞서서는 어디예요? 애굽이잖아요. 애굽. 애굽에서 와서 이스라엘을 어, 말하자면 이제 통치한 거죠. 네, 이스라엘의 정권에 영향을 미친 겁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바벨론, 느부갓네살이, 그 유명한 느부갓네살이 와서 어, 오니까 여호야김이 바벨론을 섬겼는데 삼 년 동안 섬기다가 바벨론을 배반을 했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음 이제 바벨론이 치러 왔죠. 예, 치러 왔는데 바벨론에게 당하게 된 이유에 대해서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예루살렘이 망하게 된, 유다가 망하게 된 이유, 물론 이제 누적된 죄악 때문인데, 특별히 므낫세라는 왕이 있었죠. 므낫세, 유다에. 이 사람은 아주 우상숭배의 끝판왕, 예, 속된 말로 끝판왕이었습니다. 각종 우상을 적극적으로 섬긴 그런 사람이었고, 우상숭배를 했을 뿐 아니라 어, 이 백성들을 못 살게 한 그런 사람이죠. 예. 그래서 예루살렘에 가득하게 불의를 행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후대에 심판하시게 됐다 하는 것이 성경의 말씀 분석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호야김이 죽었고 여호야긴이 대신 왕이 됐습니다. 이제 왕의 이름을 다시 살펴보면요. 요시야, 여호아하스, 그 다음에 여호야김, 그 다음에 또 누굽니까? 어, 여호야긴이 되는 거죠. <laughs> 예, 잘 외우는 분들은 빨리빨리 외우겠습니다만 천천히 하면은 요시야, 여호아하스, 어, 원래는 어, 엘리야김이었는데 엘리야김에서 여호야김으로 바뀐 사람, 그 다음에 여호야긴이 되겠습니다. 여호야긴 음, 왕이 됐고, 그리고 그때에 <clears throat> 이제 그 당시의 국제 정세는, 국제적인 힘은 이제 애굽은 쭈그러들고, 애굽은 쭈그러들고 바벨론이 이제 다스리게 되었다 하는 겁니다. 앞서서 말씀을 생각해 보면은 아람이 있었죠. 아람, 예, 이스라엘 바로 북쪽입니다. 그리고 그 후에 앗수르가 있었습니다. 앗수르, 어, 이스라엘 더 북쪽이죠. 어, 지금의 모술이라는 곳인데 거기가 니느웨죠. 니느웨. 예. 아람이 이스라엘을 뭐 좀 괴롭히다가 그 다음에 이제 앗수르가 등장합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을 보면은 그 사이에 또 애굽이 잠깐 힘을 썼던 것 같아요. 그리고 다시 이제 바벨론이, 바벨론이 이제 힘을 다 잡아서 그 당시에 어떤 나라들을 다 어떤 억누르고 어, 그 국제사회에서, 그 사회에서 큰 제국이 된 것이죠. 바벨론이. 예, 애굽도 큰 나라였고 아람도 나름대로 이스라엘보다는 컸고 앗수르는 더 컸고, 그리고 바벨론이 왕이 됐습니다. 바벨론이 이제 그 강자가 된 것이죠. 그리고 여호야긴, 예, 여호야긴 이제 왕이 됐는데 석 달간 다스렸다 그랬습니다. 아주 짧게 다스린 것이죠. 여호, 여호야김 다음에 여호야긴인데 삼 개월밖에는 통치를 못했어요. <coughs> 그리고 그 유명한 느부갓네살이 신복을 데리고 예루살렘에 와서 성을 에워쌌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여호야긴이, 예, 여호야긴이 예, 잡혔죠. 예. 그리고 그가 여호야긴이 솔로몬 때 가지고 있었던, 모아뒀던, 세워뒀던 그 성물들을 다 내주었다 그랬죠. 예, 그러니까 이제 이스라엘의 부귀 영화가 끝난 겁니다. 최고 정점에 솔로몬이 있었는데 그때 부귀 영화가 다 이제 끝나게 된 것이죠. 그리고 다 또 끌고 갔다 그랬습니다. 백성들을 다, 예, 바벨론으로 끌고 간 거죠. 어, 끌고 가서 예루살렘에는, 그러니까 유대인은 비천한 자밖에는 남지 않게 되었다 그랬습니다. 예.
어, 쓸만한 사람들은 다 끌고 가버린 겁니다. 그리고 바벨론 왕이, 아까는 어디예요? 애굽 왕이 와서 왕위를 바꿔버렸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방, 바벨론 왕이 와서 여호야긴의 숙부 맞다 맞다 아, 니아를 왕으로 세웠다. 그리고 그의 이름을 시드기야로 바꿨다 그랬습니다. 앞서서는 애굽 왕이 와서 엘리아김을 여호야김으로 바꾸고, 이번에는 바벨론 왕이 와서 누구예요? 맛다니아를 이름을 바꿔서 시드기야로 바꿨습니다. 바로 그리고 시드기야가 유대의 마지막 왕이 되겠습니다. 이제 시드기야가 왕이 됐고 그 나이가 이십일 세에 예루살렘에서 왕으로 있었던 것인데 십일 년간 다스렸다 그랬습니다. 나라가 사실상 다 망한 건데 그래도 왕의 지위는 지키고 있었던 것 같아요. 우리나라 어, 조선 말에 에, 그 이제 실질적으로 이제 고종이 에, 누굽니까? 마지막 왕인데 그래도 또 순종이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왕의 명맥은 가진 왕이 바로 시드기야 왕인데 십일 년간 다스렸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시드기야가 바빌론을 방, 예, 바벨론 말을 또 안 들으니까 나중에 와서 이제 예루살렘 완전히 망하게 했다 하는 것이 이제 열왕기 하 이십오 장 말씀이 되겠습니다. 예, 오늘 말씀을 보면서 음, 우리나라 역사에 있어서 그래서 조선말, 응? 조선말의 상황을 어, 생각하게 하는 그런 말씀인 것 같습니다. 나라가 망하기 전에 우리나라도 뭐 예를 들어서 이름이 임금을 세울 수가 없어서 철종 같은 사람이 임금이 됐잖아요. 예, 그 상황이 그 당시에 굉장히 어려웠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영조, 정조 이후에 예, 나라가 급속히 이제 기울어서 망하게 되는데, 오늘 말씀은 유다가 자기들의 죄와 또 애굽의 침략과 바벨론의 침략으로 말미암아서 망하게 됐다 하는 것이죠. 오늘날 우리나라의 형편을 생각한다고 하면은 옛날 같지는 않습니다만은 우리나라가 세계 십 대 강국이 되었다고 하고, 단군 이래 그 어느 때보다도 힘이 세다라고 말합니다만은 또 지금 아주 굉장히 격변기에 살고 있죠. 우리나라가. 예, 지금 미국이 절대 강자였던 시대에서 이제 중국이 부상을 해서 중국이 영향을 미치고 있고, 전쟁이 곳곳에서 이루, 이루어지고 있고, 또 우리나라 내적으로 봤을 때는 어, 이제 이재명 정부, 어, 좌파 정부가 우리나라의 정권을 잡고 우리나라를 다스리고 있는데 미국과의 갈등을 일으키고 있고 친중국 행보를 보이려고 하는데 중국 내부 사정도 복잡하고, 그리고 뭐 대통령은 탄핵됐고 사형, 사형 구형을 받았고 전 대통령이죠. 그리고 그 사이에 집권당 내부에서도 뭐 명청 갈등이니 해가 해서 갈등이 있고 굉장히 혼란하고 어려운 시기다. 그렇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더 간절히 기도해야 하겠고, 우리가 어, 우리 국민들이 깨어 있어야겠다. 그런 생각을 오늘 말씀을 보면서 생각하게 됩니다. 예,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젯밤에 저희를 또 지켜주시고 이 아침에 나와서 기도드릴 수 있게 해주신 것 감사를 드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우리나라를 위해서 기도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나라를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허물과 죄가 많습니다만은 하나님께서 일찍이 이 나라에 복음을 주시고 이 나라의 많은 교회들을 세워 주셔서 어, 이스라엘과 같이 택한 백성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써 주셨는데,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하여, 복음을 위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버리지 마시고 이 나라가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위해서 긍정적으로 쓰임받는 나라가 되게 해주시길 원합니다. 교회들을 특별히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길 원합니다. 교회들이 하나님의 교회로서 우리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교회마저도 분열되어 있어서 보수적인 교회가 있고 또 소위 진보적인 교회가 있고 그렇습니다. 이로 말미암아 교회 내에서도 교인들까지도 갈등이 있고 교회를 떠나기도 하고 좌파교회, 우파교회 뭐 이런 현상이 현실입니다. 불쌍히 보시고 이 나라 교회가 세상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제대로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해 주시길 원합니다. 또 감사드립니다. 어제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 수련회 무사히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우리 학생들 어, 조금이라도 그곳에서 깨달은 바를 기억하고 붙잡고 믿음 가운데 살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해 주시고, 우리 주향교회 중고등부 학생들뿐 아니라 모든 우리들의 자녀들, 손자, 손녀들 다 믿음 가운데 서게 되기를 원하고, 우리 교회도 이 혼란한 시대에 하나님의 교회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로서 바르게 하나님을 섬기며 사명을 감당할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아침에 나오셔서 기도하시는 우리 권사님들, 또 우리 집사님 기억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복 내려 주시고 우리 온 식구를 영육간에 강건케 해주시고 특별히 연약한 지체를 강건케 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직 날씨가 매우 추운데 우리 모두 건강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저희를 지켜주시길 원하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우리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예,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